성령에 타오르는 이 불꽃 운동이 전국에서 우리 교단에서 시작이 되어 우리 교단 무한한 발전과 한국교회 성장의 발로가 되고 또 이 사회에 거룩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기도운동이 될 줄로 믿습니다.
무엇보다 백육 회가 기도회로 시작할 수 있도록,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시작할 수 있는 총회여서 참 기쁘고 감사하고 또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뭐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어렵다고 하지만 우리 총회, 우리 교단이 앞장서서 이렇게 기도 운동을 하는 것이 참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
사명선언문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거룩한 백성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을 이 기도 운동에 참석함으로 다시 한번 어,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
이 운동이 이제 운동에만 끝나는 그 행, 어떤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지노회뿐만 아니라 지교회까지 퍼져가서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.